네, 안녕하세요. 럭키입니다. 이쪽 분은 오늘 방송을 새로 찍게 되신 아저씨 분이란 닉네임이 아저씨고요. 아저씨라는 분이시고요. 이건 다 아저씨 분이 만들어 주신 겁니다.
뭐 싫어!
<laughs> 닉네임이 아저씨라잖아요. 닉네임이 아저씨인데 어떻게 해요?
나쁜 똥꼬는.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까요? 이거
<laughs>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거나 이거나.
네, 네, 전 스킨 희한하죠? 이거 lucky block 스킨, lucky block입니다. 일단 이걸 타볼게요.
아따, 세상 많이 바뀌었네.
잠깐만요, 죄송해요. 저 방금 나갔어요.
왜 이러세요, 아줌마?
저 방금 나갔어요.
아저씨 뭐하세요? 왜 나가시는 거예요? 한 대 맞을래요?
죄송해요.
아!
일단 롤코나 탑시다. 누가 뭐래든 롤코나 탑시다.
나쁜 똥. 네네. 와우, 재밌네요. 아, 네, 너만 타면 어떡해요?
갑니다. 빨리 오세요.
야, 이 똥꼬야.
<laughs>
예, 예. 이거. 자, 저 혼자 간 나쁜 똥꼬를 놔두고 저 혼자 가겠습니다.
왜 이거 이 업데이트 블럭 설치했나 이거?
네, 엄청나게 어렵겠죠.
저 여기 지옥만 왜 이거?
제 저러다가 죽어요. 제 저러다가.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제 저러다가 죽어요. 그러니까 제가 따라갈게요.
죽는 거 그걸 당신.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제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저가 아직 보이지 않겠지만 따라가고 있습니다. 속도를 올려볼까요?
왜 이거 멈추잖아?
<laughs> 끝이 없을 거예요.
왜 이거
저러다가 죽을 수가 있어요. 어쩌다기 빠르죠? 어쩌다기 빠를 거예요.
왜요 이거?
이날을 기다려왔습니다. <laughs> 자, 지옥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너 끝까지 왔나요? 아하, 어둠이 찾아오시죠. 저에게 비장의 무기 횃불을 만들겠습니다.
잠깐만요.
다시. 자, 여기에 이제 지역으로 가는 물을 설치할 건데요. 잘 보시죠. 아, 이게 아닌데요? 망했네요. 안 힘드시오?
어디야? 횃불 어디야?
왜 없는, 어디 있는 거야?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 난 누구?
나와! 뜨자고! 한판 뜨자! 한판 뜨자! 네, 안 나오는 관계로. 오, obsidian 흑요석
정말 뭐야?
하고 있습니다.
제 말만 무시하겠죠?
네, 정말 좋겠죠? 재밌겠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만들 공간이 없어요.
그딴 거 만들면 혼나야죠.
뒤를 보시오.
잠깐만, 지옥 만드는 게 몇 개지?
그냥 지옥문 만들어 드릴게요. 님이 너무 지옥문을 못 만드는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못하는 걸 알고 있었죠. 세상 많이 바뀌었네요, 정말.
PC랑 똑같은데 뭐가 달라요?
아이고. 세상 많이 바뀌었어요.
가는 방법 PC랑 똑같은데 정말 이상한 분 아닙니까?
아이고요. 제가 닉네임이 원래 통아저씨가 아니고 점막 안 만들었어요. 빨리 만드세요, 님.
네, 여기 있어요, 님.
어디 있어?
네, 지금 투명인간입니다.
하늘에 있네, 점마가 진짜 참말로 이게 한 대 맞아봐야. 이거 4배 비빈 걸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거 4배입니다, 저는. 이거 4배입니다. 정말 네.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맞아야 되는데요. 이 딱 하면 안 되면 어떡합니까? 이거 안 되는데요, 이거. 뭐 만들고 있습니까? 지옥이 안 되잖아요. 아, 참고로 0.12.0 2 베타 빌드 9는 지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 참.
아, 원래는 되는데 왜 안 되지?
바보 같은 녀석이네요.
원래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거는 베타 빌드가 9잔수 아줌마.
아, 맞다. 까먹었다.
한 대만 맞을래요?
저 아저씨입니다. 아니, 저는 그냥 저는 이상한 사람, 저는 아직 탄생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유튜브 처음 해보는 겁니까?
아니요, 엄청 많이 해요.
네, 그런데 왜 이러죠?
또 마십니까?
아!
이거 왜 부숴요?
죄송합니다.
아이, 저 이 아저씨 뭐야?
아, 왜 안 됩니까, 이거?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아저씨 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뭐야? 이거 만들어서 그렇잖아요, 아저씨.
아저씨 뭐예요?
왜요?
아저씨 뭐예요?
다 만들었어요.
그냥 다 만들었어요.
아! 그러면 안 돼요.
뭐예요? 이 아저씨 뭐예요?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요. 롤러코스터랑 연결을 해야죠, 바보야. 일단 롤러코스터를 떨어질 때 딱하게 올라가서.
저는 2차원 세계로 왔습니다. 크크!
그럼 저도 그대로 입장. 자,
2차원 세계로 입장!
2차원 세계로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정말 신나는 레일바이크가 시작될 겁니다. 랄라랄랄라.
잠깐만요. 어떻게 하는 거죠?
맞을래요?
잠깐만요. 여기 연결 안 됐잖아요.
내 스팸 맵에 이러지 마세요. 야, 뭐 하는 거예요? 저 떨어질 겁니다. 자, 모두들 떨어지고.
You die.
You die는 안 됩니다. 크리에이티브로 하면.
아, 맞다. 까먹었어요.
네, 지옥으로 갈래요. 아, 맞다.
아니요.
지옥으로 왔군요. 자, 여기에서 올라가서 올라가서 한 번 더 내려가고.
잊으셨나 본데 여기가 지옥이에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연결 안 돼요.
네네. 저는 이제 죽겠습니다. 아하하, 크리에이티브 거 잊지 마세요. 서바이벌로 하면 이렇게 하면
이분 정말 이상한 친구.
저 이상한 거 아니에요.
미친 아저씨. 닉네임을 이걸로 바꿔줬어요. 미친 아저씨.
에디세 으렌미리 짓거리고 난리야. 아저씨.
아저씨 아니에요.
아, 미생물이구나. 할배를 바꾸지.
아니, 제 스킨이 이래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진짜예요.
저번에 할 때도 이 스킨은
여러분도 알죠? 여러분, 저 스킨 바꾼 지 꽤 됐죠?
아닙니다. 아, 참고로 제 진짜 이름은 스티브 업그레이드 천재 왕 천재입니다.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
지옥 가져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딱 만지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가서 만약에 크리에이티브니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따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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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분은 뭐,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분은 엄청 멍청한 분입니다.
멍청한 분이 아니죠. 한번 죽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백선생이 유행이죠.
찌빠 백선생.
집밥 백선생을 보시는 분은 여기는 이젠 죽기 백선생으로 바뀌어서 죽기 천 선생으로 바꾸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예요?
좋습니다. 이렇게 연결시킵니다.
이렇게 딱 된 뒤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돼서 여기에 물을 뿌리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즐겁겠죠? 자, 모두들 샤방샤방하게 물을 뿌려줍니다. 하고 싶은 분들만 하면 됩니다.
샤바샤바.
하고 싶은 분들만 하면 됩니다.
제가 이거 인테리어 꾸며드릴게요. 인테리어.
인테리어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정말 말고 똑바로 아, 죄송합니다.
이분 이상하시네. 이분 이상하시네.
아, 역시 지옥은 내 사랑입니다.
이분 이상하시네.
다시 원래 차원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일 놔두고 원래 차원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원래 돌아가는 길은 어딘지 아세요?
아, 저 투명 그 기능을 써가지고 참말로 이게 정말 더럽게 못하네요. 위로 올라가는 문이 까먹었어요. 아, 어떡합니까?
제가 아는데 알려드릴까요?
네네. 한 푼만 주십시오. 어디 있습니까?
잠깐만요.
이 위 어딘가였는데. 오, 찾았습니다. 전 갑니다. 바이바이.
잘 가세요. 이제 이거 만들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 제 맵인 거 알고 계시죠? 끄면 끝장납니다.
알겠어요.
저는 다시
2차원식으로 돌아가.
렉이 걸렸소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 이제 레일바이크의 신세계를 보게 될 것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저는 지금 이게 저는 갑자기 펴지게 해놨어요.
이제 거꾸로 가는데 거꾸로 갈 때 뭘 하나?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정말, 아, 저 거꾸로 가는 걸 봐봐요. 지옥으로 딱딱 가는 거 잡아봐요. 근데 제가 지금 지옥에서 뭐 재밌는 걸 만들고 있다는데 한번 가볼까요? 그래도 궁금하니까.
제가 이거 업데이트 해놨어요.
네?
이거 막혔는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이분 이상하시지 않습니까? 이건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방송과 전혀 아니, 방송이 아니지, 유튜브지.
방송이에요.
아, 그거나 저거나 이거나 저거나.
이분 참 이상하시네. 유튜브랑 그냥 또 구분하셔.
여러분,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뭐가 다릅니까? 도대체. 자, 이거
유튜브 많이 보시는 분하고는 아시겠지만 이분한테
요즘 그 골렘인가 유튜브에 그 골렘이 유행한다는데 그 골렘 똥꼬 같은 녀석이 지금 자, 이거 정말 재밌겠죠?
저분 어르신이십니다.
근데 이걸 깼습니다. 정말 좋겠죠?
이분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저 원래 이상한 분이라고요.
맞다.
알겠습니까?
까먹었어요. 잠시 만드는 동안 까먹어버렸어요.
그럼 죄송하다고 용서 빌세요.
죄송합니다. 집밥 백승
아따마 이거 참말로 이 디말.
죽이기 전선 죽이기 럭 선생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DP하게 떠떠떠떠떠떠떠떠.
지금 제 맵에 들어와서 엄청나게 즐겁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정말 재밌겠죠?
지금 이 맵을 파손하려고 미리 뭘 만들고 있어요.
이거 파손하면 물어내야 됩니다. 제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얼마나 걸렸는데요?
1년 반 정도?
<laughs> 말도 안 돼. 네네, 이것보다 더 큰 맵, 2일 만에 만들었는데요.
잘 알고 계시네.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다 보겠습니다. 정말 재미없습니다. 아, 재미 아니라 정말 재미있습니다. 제 왜 이러네. 방송이 처음이라 죄송합니다.
유튜브입니다.
이게 안 되죠 이거?
원래 안 돼요. 안 될 수도 있어요. 버그면. 집밥 백선생.
저 가겠습니다.
왜요? 어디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완전 진짜 난장판으로 만들었네.
하나, 둘, 서인.
마법부여대로 그거 잘합니다. 잘해. 역시 우리 방송 많이 해보신 한 대 맞아야겠네. 방송 많이 했으니까. 자, 여기서 이제 다시 거기로 돌아가는 이 부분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제가 지금 이분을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좋아요 1000개가 넘으면 피자 한판 쏩니다가 아닙니다.
비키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아직 없습니다. 여긴 어딘가요?
여러분, 저가 지금 엄청나게 어립니다. 알고 계시죠?
저 10살이에요. 저 여기 어딘가요?
자, 여기는 저도 모릅니다. 제 맵인데도.
이상한
한번 가볼게요.
곳에 TP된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럴 땐 이분 이상하신 거 아니에요? 자기가 만든 맵을 자기가
아, 지금 충전해야 할 것 같은데 제가 충전을 네, 갈게요.
지어놓으세요. 빨리 충전하세요.
근데 제 폰으로 지금 하고 있어서 제게 안 볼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보이게 하는 거 유튜브에 볼 거야.
너도 모비즌 다운받아야지.
그걸 그렇게 큰 소리로 하면 안 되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방송 많이 해본 거 맞니?
죄송합니다. 많이 해봤습니다.
해봐.
30번은 넘게 했어요.
왜 거꾸로 합니까?
네, 전 여기 올라가는 길을 만들어야죠.
아, 죄송합니다.
이분 마크 한두 번 하시나?
횃불로 밝혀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1년에 한두 번. 아, 예, 아니, 왜 이렇습니까?
<laughs> 이분 한두 번이래.
네. <clears throat> 1년에 한 100개, 100번 정도.
이분 마크 전 1년 1599번.
참고로 저 닉네임 마크 신입니다.
뻥까시네. 제가 왕년엔, 아니, 제가 말이에요.
이거 참 방송이라고 너무 재밌게 한다 치지만이 왜 이렇습니까? 돌거리가.
아, 이제, 1화는 1화는 마치고 2화 때 봅시다.
네.
뿅.
뿅 끊었어?
전혀, 잠깐만요. 아니.